여러분, 오늘은 주일인데요. 제가 아침에 출근을 했다가 아침에 좀 이제 늦잠을 자서 이제 지각할까봐 화장을 못하고 막 출근을 했어요. 원래 출근해서 화장할 때가 많거든요. 저는 좀 하는 일이 그날그날 좀 유동성이 많아요. 화장을 하자마자 뒤에 일들이 또 캔슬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 이제 일어나자마자 출근 도장 찍고 지금 화장하고 그리고 다시 퇴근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퇴근하고 있어요. 여러분, 지금 제 차에서 사실 소음이 좀 계속 나거든요. 소음이 나는데 제가 여러분 차를 지금 11만 3,220km를 탔어요. 굉장히 오래 탔죠. 저 진짜 너무 차 바꾸고 싶어요. 그래서 이제 요번 연도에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지? 참 이제 10월이니까. 이번에 좀 차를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두 달 안에 바꾸긴 좀 힘들겠죠? <laughs> 차를 좀 일단 바꾸고 싶고요. 제 지금 최고의 버킷리스트입니다. 1년치 생활비 모아놓기, 그리고 차 바꾸기. 경제적 버킷리스트입니다, 여러분. 제 차가 경차예요, 여러분. 핑크색 쉐보레 스파크거든요. 쉐보레 스파크인데 제가 차를 좀 일찍 샀어요. 일찍 샀는데 그때는 처음에 제가 이 차를 살 때만 해도 일단 제 주변에 친구들 중에 차가 있는 이제 사람이 저밖에 없었고, 그리고 그때는 제가 지금보다는 또 굉장히 어리고 더 프레시하지 않았겠습니까? 그랬기 때문에 그 차가 저는 굉장히 저한테 어울리는 차라고 생각을 했어요. 핑크색 스파크에서 제가 내렸을 때 그 모습이 저는 이제 나쁘지 않을 거다. 이거는 나랑 좀 어울린다. 귀엽잖아요, 또 차가. 이제 그랬었는데 좀 몇 년이 흐르고 나니까 내가 그 어렸을 때 어울렸던 그 어울림은 이제 없겠구나. 저 그때만 해도 똥머리하고 청자켓 입고 다니던 시절이었는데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또 정장을 입고 굉장히 옷을 또 갖춰 입고 지금 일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이힐을 신고 오피스룩을 탁 입고 스파크에서 내리는 건 핑크색 스파크는 이제 어울리지 않는다. 사실 요즘 그런 생각을 한 지가 오래됐어요, 이미. 차를 바꿀 시기가 이미 오래 지났는데 지금 계속 못 바꾸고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뭐 때문이겠어요? 혹시 제가 여러분 차를 바꾸게 되면은 구매를 하고 싶은 분이 있나요? <laughs> 아니, 그냥 의미 부여해서 그냥 팬심으로 혹시 이 차를 이제 받아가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제가 넘길 의향이 있거든요. <laughs> 머지않아 이제 차를 바꿀 계획을 지금 갖고 있기 때문에 차 상태는 노멀하고요.
11만 정도 탔고 현재까지 11만 3천 탔고, 그리고 LPG예요. 참 LPG라서 진짜 기름값 안 나오고요. 저의 손과 발이 되어주고 때로는 숙소가 되어주고 때로는 식당이 되어주고 때로는 휴게소가 되어주는 저와 동고동락했던 그런 차입니다, 여러분. 야, 진짜 나 차 없었으면 진짜 어쩔 뻔했어. 저는 그 차 트렁크에요. 뭐 운동복이랑 뭐 옷이랑 이런 것도 다 있고요. 담요도 있고 <laughs> 점퍼도 들어있고 세면도구에 편한 잠옷까지도 다 있어요. 그래서 모자랑 화장품, 향수, 비상약까지. <laughs> 저는 굉장히 많이 돌아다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차에 있는 시간이 많고 항상 이것저것 준비해야 될 게 많다 보니까 늘 차가 창고처럼 그렇게 있답니다. 이 작은 트렁크 안에 차곡차곡 넣어서 같이 잘 다녔죠. 스파크, 이제 안녕. 널 보내줄게. 이제 그만 날 떠나가주면 안 되겠니? 좀 더 소음이 없고 좀 더 조용하게 음악을 들을 수 있는, 그리고 오르막길에서 긴장하면서 엑셀을 밟지 않아도 되는 그런 차와 함께 하고 싶어. 이제 다음에 차 살 때는 LPG로 절대 안 살 거야. 스파크, 이제 널 보내줄게. 안녕.